이것은 방송이 아니라 잡담입니다. 우리나라 시사 문제를 주제로 벌이는 아무 말 대잔치이니 필요하신 분들만 들으세요.
추석 특집 다섯 번째입니다. 미국은 본토 공격에 대비하고 있는가? 미국이 본토 공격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어, 대비를 잘 하고 있을까? 이런 질문이죠.
네.
실제로 미국 역사에서 본토 공격 받은 적은 있긴 있어요.
네.
캐나다와 전쟁을 할 때. 십구 세기에 네, 천팔백 년대에 그때 워싱턴이 점령당하기도 했죠.
캐나다 갈 때 워싱턴 그때 불타고 그랬던 거?
캐나다군한테.
음,
그때 어떤 멍청한 짓을 했냐면 캐나다는 영국 아니 저 프랑스 프랑스 애들이 이제 캐나다를 만든 거 아니에요.
음. 그때 퀘벡이 예, 프랑스 영이고 나머지 영국이고.
예. 그러니까 나폴레옹이 유럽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니까 아 나폴레옹이 못 도와준다, 프랑스가 못 도와주니까 캐나다 따먹을 수 있겠다.
음, 음.
그래서 일단 쳐들어간 거죠.
미국이?
예. 근데 나폴레옹이 갑자기 잘 나가가지고 도와주러 와버렸어요.
음, 음.
망했죠.
그래서 그때,
나폴레옹은 나폴레옹은 군사학적으로 되게 유명한 인물이에요.
음,
아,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이름이 유명한데 하나의 획을 그은 인물. 예,
음,
음.
전쟁의 개념을 바꾼 그런 인물이죠.
그래요. 뭘로 바뀌었어요?
현대전에 뭐 시초?
어, 전쟁의 목적을 적의 군사력을 제거하는 데 둔.
음,
네, 예전엔 그러지 않았거든요.
저게 군사력 제거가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니, 예전에는 단순히 이기는 거였는데 나폴레옹은 완전히 제거시키는 데
아, 이기는 것과.
음,
목적으로 둬가지고
아. 음.
초점을.
예, 유럽 대륙을 석권을 했죠.
음.
음.
그러니까 당하는 사람들이 어, 이 새끼 봐. 어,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그런 분위기를 예,
<laughs> 어.
근데 그 당시에는 일단 그 전쟁이라는 양상이라서 무슨 대규모 살상무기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총과 대포 이 정도 아니야?
이겨내. 그죠? 그 대량 살상 무기도 없이
음.
음.
군사력을 제거하려고 그래서 얼마나 잔인했겠어요.
그래. 옛날엔 진짜 왕만 굴복시키면 되는 건데.
네.
어.
요새 미국은 어때요? 대량 살상 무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핵을 가지고 있으니까 신사의 흉내는 다 내면서 완전히 다 제거해버리잖아요.
음. 음.
음.
그래요. 그래서 어 그거는 옛날 얘기지.
그건 옛날 얘기. 근데 캐나다랑 전쟁은 진짜 언제적 얘기예요?
그죠? 십구 세기 얘기죠. 네.
와, 십구 세기.
이십 세기 들어 이십 세기
와.
십팔 세기인지 모르겠다.
이십 세기 이십 세기 들어와서 공격을 받지 않았다.
네. 이거는 이제 한마디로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나쁜 짓을 많이 하니까 이제 어, 우리도 공격받지 않을까?
음. 어.
하도 많이 공격을 하고 보니까 어, 그런 당연한 심리적 흐름이 있다고 봐요.
네. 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비를 하려고 노력은 하죠. 근데 그게 과연 성공하냐?
음.
불행하게도 미국은 땅이 너무 넓어요.
음.
너무 많이 먹은 거야.
음.
네, 그래서 땅이 넓은 만큼 본토 방어는 더욱더 어려워지죠.
아, 그러네. 음.
근데 뭐 뭐죠? 그 엠디 해가지고 국가 뭐 전략 미사일 방어 이런 거 뭐 하더만.
네. 네. 자, 그래서 보면 실제로 이제 미국의 본토 방어에 대한 얘기가 나온 게 언제냐면 천구백팔십 년대.
네.
이때가 레이건 행정부죠.
네.
아, 이번에 또 문재인 대통령이 유엔 총회 발언에서 레이건 대통령의 발언을 또 인용하더라고.
어, 그러게. 뜬금없이.
어, 그건 그런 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
뭔 발언이었지 그게?
음, 뭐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냥 레이건 대통령도 말씀하시기를
어쨌거나 뭐 우리의 평화는 어쩌고, 예, 예.
어.
이렇게 했습니다. 뭐 이렇게.
<laughs>
이게 예전에 국민의당의 안철수가 주로 하던 거거든요.
맞아. 오바마 바, 발언.
연, 연설의 말미에 미국 사람 발언을 인용하는 거.
음.
근데 문재인이 그걸 하더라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에휴.
근데 하, 하고 많은 사람 중에 하필 또 레이건이야.
그죠.
아니 거기가 미국 의회도 아니고 <laughs> 유엔 총회장인데.
링컨이나 케, 케네디면은 그래도 좀 존경받는 사람인데.
네.
음.
근데 레이건은 어떤 인물이냐?
네.
살펴보면 팔십 년대에 유명했지 않습니까? 전략방위구상 스타워즈죠, 일종의.
스타워즈예요. 네.
네. 이 스타워즈가 완전한 이런 이제 야바위 같은 사람들을 사기치는 거였는데 이게 어떻게 나왔냐면 스타워즈의 목표가 뭐였냐면요. 소련의 아이씨비엠, 소련이 만약에 아이씨비엠을 공격을 하는데 이천 발을 미국 본토로 동시 공격하면 그 이천 발을 막아내겠다
음.
와.
라는 거죠.
네.
오.
어.
그래서 그걸 믿어줬어 사람들이.
근데 이게 그러니까 <laughs> 엠디가 아니라 스타워즈라는 게 우주에서 막는다는 거 아니야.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어, 요즘에 조지 부시 행정부터 추, 출발하게 된 그런 뭐 엠디가 아니라 팔십 년대, 지금부터 사십 년 전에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있었던 게 바로 엠디인데, 아, 스타워즈인데,
음. 아니 그 구상을 한 이유가 뭐냐면 레이건이 영화배우 출신이거든.
네. 아, 그렇군요.
아, 맞다. 영화배우 출신이다. 예.
영화를 많이 찍어가지고 그럴 수 있, 있겠네요. 네. 아, 그래서 그 당시에 보면 이 에스디아이는 완전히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거죠.
근데 우주 공간에서 막는다는 게 뭔, 어떻게 막는다는 거예요?
일종의
우주?
우주 공간에서 막기 위해 가지고 이제 음. 인공위성을 띄워놓고 인공위성의 레이저를 통해 가지고 아이씨비엠을 개별 격추시키겠다.
아, 레이저로.
네.
진짜 스타워즈네.
라는 게 있고, 인공위성에서 또 이제 이 폭탄을 달아가지고 아이씨비엠이 날라오면 인공위성으로 폭탄을 맞추겠다.
어. 맞춰서.
네, 미사일을 맞추겠다.
아.
그런 식의 우주 공간에서 소련의 아이씨비엠을 다 제거해버리겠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저는 더 이상한 게 소련이 왜 여기에 넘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쫄았잖아.
<laughs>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고르바초프는 문과 출신이 아니었나.
아, 문과 출신이어서.
예. 이과 출신이었다면 저거 말이 안 된다는 걸 알고 까불지 마 하면서 이제 계속적으로 소련의 노선을 가지고 나가면 됐는데 문과 출신이지 않았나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아. 음. 아, 그래서 갔구나. 아니, 미국이 또 그런 거 잘하잖아요. 마케팅 이런 거 잘하잖아요. 그래서 막 컴퓨터 그래픽으로 진짜 막 우주공간에서 맞추고 이런 걸 다 막 그려가지고 영상으로 보여주고 그러니까 와, 되게 그럴싸하고 막, 오, 되겠네?
맞아요. 예. 그죠. 그럴싸하게. 음. 요즘에, 요즘에 영화의 씨지 보면은 정말 트랜스포머 보면 자동차가 변신할 것 같아요.
진, 응, 진짜 그래요.
예. 그리고 미국, 미국은 왠지 그런 비밀 병기를 가지고 있을 것 같아. 그런 느낌이 막 들죠.
음.
근데 그 당시에 레이건 행정부가 이 에스디아이 구상에 당시 물가로 이제 칠백억 달러를 이제 쏟아부었죠.
음, 음.
예. 그러니까 좀 물량전, 돈으로 막 투여하면서 우리는 곧 만들 거다!
어.
라고 이제 얘기했는데, 그렇죠.
군수업자들은 돈 많이 벌었겠네. 음.
그래서 그 당시에 이 전략방위 구상의 유일한 성과는 뭐냐라고 할 때 소련의 집권 세력들, 당시에 뭐 고르바초프 정권이 되겠는데 집권 소련을 두려움에 떨게 만들지 않았나.
음.
그 외에는 사실 정치적 목적 이외에는
음. 기술적으로는 개발된 게 없어요, 그럼?
개발된 게 없죠.
어.
그거는 지금 드러나죠.
음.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과연 미국 본토로 향하는 아이씨비엠 이천 개를 동시 요격한다고 얘기할 수 있나, 그런 얘기 못합니다.
음.
그죠?
인공위성 레이저 이런 거 하나도 못한 거예요?
그거는 모르겠어요. 레이저는. 지금 열심히 개발하고 있다고 하고 뭐, 뭐 여러 가지 하고 있죠, 지금 트럼프가.
아. 음. 에헤이.
그러니까 오바마 행정부에서 트럼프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보면 미국의 군산복합체가 야, 우리 군사비도 늘려야 된다, 그런 취지에서 오바마는 왜 sequester 걸어가지고 군사비를 딱 제약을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트럼프로 전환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드는 거죠.
음. 어, 그렇죠. 음.
아, 근데 요게 실제 최근에 나오는 엠디와 같은 형식으로 좀 제대로 나름대로 구색을 갖춰가지고 얘기가 되는 건 아마 이십일 세기, 아, 이십일 세기 전이죠.
음.
그것도 구십 년대 들어가지고 클린턴 행정부 시절에 시작이 된 거죠.
음. 그러니까 에스디아이는 쇼였던 거고 실질적으로 진짜 한번 막아보자라는 건 이제 엠디 구십 년대 들어서 엠디.
그죠? 그게 이제 구십 년대 클린턴 정부 시절에 어, 그때는 두 가지 개념으로 출발했는데, 하나는 본토 방어를 위한 국가 미사일 방어 체제, 그래서 이걸 엔엠디라 그러고, 그리고 이제 주변 동맹국이라고 하면 사실 뭐 한미일이나 나토 이런 나라들이 되겠는데 전역 미사일 방어 체제, 그래서 엔엠디와 티엠디 두 가지로 구분해가지고 처음에 출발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죠. 엔엠디. 음. 네.
근데 이것이 조지 부시 행정부 시절에 하나의 엠디로 Missile Defense System으로 이렇게 통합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음. 음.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엠디 체계는 어떻게 진행되는 거냐라는 걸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엠디는 미국이 겉으로 내걸기에는 잠재적 경쟁국인 중국이나 러시아가 우리 미국으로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할 때 이것을 요격시키는 거다라고 하는데, 사실 소련이 미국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하게, 발사한다고 치면 러시아는 땅이 넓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미국의 서부와 중부, 동부, 북극을 통해 가지고 아무 때나 발사를 할 수가 있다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사실 이 엠디를 갖추려면 너무나 힘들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미국이 엠디를 추진할 수 있는 배경 중에 하나는 저는 사실 이거 북한의 아이씨비엠에 대비하는 거 아니냐.
애초에 출발 자체가.
저의 그냥 개인적인 주장입니다.
어.
네.
왜냐하면 북한은 영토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아이씨비엠 발사해서 날라오는 궤적이,
음.
각도 자체가 뭐 뻔한 거죠.
그죠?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딱 그 동아시아에서 알래스카 인근으로 해가지고 샌프란시스코를 통하는 그 좁은 회랑을 통해서만 아이씨비엠을 발사하지 않겠냐.
음.
막기가 용이하다.
그죠? 그러면 요거 한번 맞춰보자. 어.
음.
그리고 미국 내에서 그러한 시선도 있었겠죠. 어차피 북한이 개발하는 미사일 뭐 초보적 형태일 거고 기술적으로 발전하지 않았을 거 아니냐.
뻔하지 뭐. 음.
우리가 맞추려고 노력하면 맞출 수도 있지 않겠냐.
음.
라는 식으로 출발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미국이 요즘 얘기하는 거 보면 사드를 뭐 백발백중이다, 우리가 쏘면 다 맞춘다라는 식으로 홍보하고 있는데 그거는 그렇지 않다라는 게 미국의 엠디 시스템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상당히 이제 다층 방어, 그러니까 첫 번째 단계에서 요격을 시도하고 그 다음 단계에서 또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계속적으로 요격을 시도하는 이러한 다층 방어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체가 뭘 말하냐면 얘네들 스스로도 방어를 믿지 못하는 거죠.
음. 네.
음.
음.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번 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음.
초반에 맞춰보고 중반에 맞춰보고 막, 막판에 맞춰보고
음.
근데 얘네들이 얘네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사드 하나만 있으면 끝난다 라는 거면 나머지 것들을 개발하고 배치할 이유가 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전부 다 배치를 하고 있더라고.
아, 이번에 그 드러났잖아요.
음.
사드 기지 안에 패트리어트 미사일이 들어가 있대요.
네.
<laughs> 네, 사드 방어용 패트리어트 미사일이 또 들어가 있어.
<laughs> 사드 방어용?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실제로 미국이 요즘에 엠디를 어떻게 추진하고 있냐 이 부분을 보면 먼저 이제 뭐 상대국에서 아이씨비엠을 발사하지 않겠습니까?
음.
탄도미사일 발사되면 이 점화가 되잖아요.
네.
불꽃.
예, 미사일의 화임이 방사하게 되고, 아, 화염과 분노.
<laughs>
<laughs> 제가 트럼프는 얘기했지만, 네, 화임이 발사가 되면 바로 적외선 탐지 위성이 그것을 포착을 하는 거죠.
화염이 발사되면 분노가 나오죠.
음.
위성이 포착한다고.
예,
음.
그렇죠.
적외선.
예, 그건 뭐 직접 보지 않는 이상 지구가 둥그니까 멀리서는 안 보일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래서 적외선 탐지 위성이 먼저 딱 포착을 하고, 음. 그러면 일단 추적을 시작하죠. 음. 근데 아이씨비엠은 요격이 제일 쉬운 게 상대적으로 초기 단계예요. 막 발사돼가지고 상승할 때.
음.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상승할 때 속도는 제일 느리다는 거잖아요.
그죠? 속도가 느리죠. 음. 처음에 이제 북한에서 공개하는 이런 아이씨비엠 발사 영상을 봐도 처음에는 엄청 천천히 올라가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 맞추려고 그러면 저도 맞출 것 같아요.
그건 선제 공격이지.
예, 총으로 따라락 쏘면은 왠지 맞출 것 같잖아요.
어.
근데 문제는 언제 어디서 쏜지를 알아야지 준비를 하고 있지.
그죠? 어. 근데 이게 초기 단계에서 사실상 맞추기 제일 쉬운 거다.
어.
음.
음.
근데 요 단계를 넘어가면 이제 속도가 엄청나게 올라가 버리니까.
마하 십, 이십 막 이래버리면 이제.
네. 그래서 일 초에 초속 팔 킬로미터 가까이 가면 이를테면 지금 여기가 왕십리잖아요.
음.
그럼 일 초 뒤에 양지역이고 일 초 지나면은 거의 판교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음.
그걸 어떻게 맞추겠어요?
음.
넌 맞춘다는데 뭐.
<laughs>
뭐 아무튼 네.
기술력이.
그러니까 뭐 그냥 환상 꿈속에.
아니 옛날 레이거를 이천 개도 맞춘다 그랬다니까. 네.
<laughs>
어쨌든 네.
그래서 먼저 상승 단계에서 요격을 시도합니다.
음.
뭐 미국은 이제 우리는 이런 레이저 무기를 개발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이게 실제로 개발되는지 안 되는지는 이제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빛으로 쫙 쏴가지고 맞춘다는 거잖아.
네.
네.
근데 레이저 무기를 회피하는 기술도 존재하거든요.
그럼.
왜냐하면 레이저 무기는 한, 한 국소 지점에 계속적으로 이제 빛에너지를 줘가지고 그것을 이제 파괴시키는 거잖아요.
네. 아.
근데 이럴 때 탄두를 회전시키면, 회전시키면 이게 돌아가면서 맞을 거 아니에요.
어.
골고, 골고루 가열되는, 골고루 익는
그죠? 고-, 골고루 익을 거 아니에요.
난, 난 그걸,
바베큐, 바베큐 막.
네.
난 그거 생각했는데 반사.
네.
아, 거울, 거울을 붙이면 반사.
<laughs>
어, 거울도 가능하겠네. 네.
<laughs>
거울도 가능하겠네.
네.
네. 거울은 나중에 이제 대기권 재진입할 때 타버리겠지만 아무튼 그런 여러 가지 방법도 있어요.
음.
그죠? 그래서 이건 사실 쉽지 않죠. 근데 이게 처음에 실패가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이지스함에서 에스엠 쓰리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음. 이를테면 이제 태평양상에서 일본, 일본 근해에서 이지스함이 에스엠 쓰리 미사일을 발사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안 된다.
그러면 미국이 우주 공간에서 본토 방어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본토에만 존재하고 있다고 하는 지비아이 미사일이 있습니다. 이게 뭐 그라운드 베이스 뭐 interceptor인가 뭐 이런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발사를 해가지고 요격을 시도하고 이게 안 되면 이게 안 되면 마지막 종말 단계에서 요격을 하는 게 무엇일까요?
사드.
사드죠. 네, 사드를 가지고.
음. 사드 밑에 패트리어트 미사일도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사드와 패트리어트 미사일은 이제 양상이 다른데 패트리어트 미사일은 예전에 클린턴 행정부 시절에 티엠디 전역 방어 체계에서 출발한 거예요.
응.
그러니까 미국 본토를 방어하는 게 아니라 주변 동맹국을 방어하는 건데 패트리어트 미사일은 이제 어 적의 탄도 미사일이 우주 공간에서 날라 들어오는 과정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라크전의 스커드 미사일 같은 거.
아. 단거리 미사일.
예, 그래서 대기권 내에서 움직이는 음. 작은 미사일 이런 것들을 방어하는 걸 이제 패트리어트 미사일로 방어를 한다라는
음.
네.
거고, 근데 이게 이 지구 반대편에서 뭐 북한이나 러시아나 이런 데서 아이씨비엠을 쏘면 이게 패트리어트 미사일로 방어가 안 될 거 아니에요. 이런 경우는 이제 사드를 이용한다라고 하는 건데 사실 사드도 미국이 문제가 뭐냐면 미국 땅이 너무 넓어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얘기할 때도 뭐냐면 지금 성주 이 보수 진영이 이런 주장을 하잖아요. 성주에 있는 사드만 가지고는 대한민국 전체 방어가 불가능하잖아요. 수도권 방어도 안 된다고.
그렇죠. 삼, 세 기 정도는 더 들여와야 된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유승민이 뭐, 뭐, 뭐랍니까? 사드를 더 들어와야 된다 이런 주장도 하기도 했잖아요.
그러나 거기서 맹점은 아직 없다는 거지, 팔 게.
네. 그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미국은 땅이 너무 넓어.
음.
그거 어떻게 다 막지? 네. 사드가 한 오백, 아니 오천 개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쉽게 보면 지금 이제 사드 가지고 로스앤젤레스도 제대로 못 막아요.
그죠. 미국의 개념으로 보면 탄막을 형성해야 될 건데 미사일로.
네.
로스앤젤레스 엄청 크잖아요. 넓잖아요.
로스앤젤레스 크죠. 뉴욕, 뉴욕시티가 거의 한 경상북도 크기만 하다는데. 네. 그거 사드 몇 개, 몇 개 필요하겠어요. 어, 걔네들 입장에서.
뉴욕 둘, 둘레로 그냥 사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
음. 말도 안 되는 소리라 이거죠.
그죠.
아.
어, 사실 본토 방어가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결국은 또 뭐가 되냐면 이렇게 엠디를 하겠다라고 주장한 게 조지 부시 때부터 이제 엠디를 추진해 왔는데 그러면 주변국들 뭐 러시아나 중국, 북한은 그걸 그냥 두고 보고 있냐? 이게 아니라 그러면 우리는 요격을 회피하는 미사일을 발사 개발하겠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방어보다 공격이 쉬운 법이거든요. 음. 왜냐하면 방어는 전체 전역에 대해서 어디로 공격할지 모르니까 전체 방어막을 형성을 해야 되는데 공격은 이제 역량을 집중해가지고 한 국소 지점을 타격하면 되니까 훨씬 이 공격은 뚫을 수가 있죠.
음. 위에서 나올 수도 있고 밑에서 나올 수도 있고 뭐 다양한 방식으로 공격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그 뭐 대표적인 예로 이 차 대전 때 프랑스가 마지노선을 구축해가지고 이 정도면 독일이 꼼짝 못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독일이 돌아가지고 벨기에로 돌아가지고 쳐들어가 버렸잖아요.
음. 아, 그래요?
네.
오.
뭐 그런 것처럼.
아주 전쟁 많이 하냐?
네.
<laughs>
아무튼 네.
<laughs> 전쟁광? <laughs>
제가 뭐 전쟁 광은 아닙니다. <laughs> 전쟁을 막기 위해서 전쟁을 많이 본 거지. 네.
네.
그런데 실제로 이제 러시아에서 개발하고 있는 토폴엠이라든가 최근에 이제 개발했던 미사일이 예, 야르스죠.
야루스? 야, 야스,
야르스.
예, 야르스.
야르스.
그런 미사일들을 보면 이게 엠디를 회피할 수 있는 기술들이 되게 많이 있죠.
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발사될 때 이것을 이제 각도를 꺾어버리는 거죠. 각도를 음. 꺾어가지고 초기에, 왜냐면은 본토 방어를 들어갈 때는 탄도미사일을 계속적으로 추적을 하면서 지금까지의 궤적을 추적하면 이후의 궤적을 예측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요격이 점점 이제 확률이 높아지는 건데 초기에 궤도를 꺾어버리면 예측이 불가능해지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 전통적인 포물선 궤도 자체가 무의미해져 버리는 상황이라는 거죠, 지금.
그렇죠. 예. 근데 이미 원래 전통적 포물선으로 가지는 않아요.
원래?
예. 왜냐면 중력, 중력이 이제 달라지기 때문에.
지구는 둥그니까.
그럼 처음부터 사기쳤네, 그러면?
아니, 사기는 아니고.
맞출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아니, 궤적은, 궤도는 이게 미사일이라는 게 초반에 쭉 올라가서 자세 잡으면 그 다음부터는 연료는 다 떨어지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그 관성, 관성에 의해서 날아가는 말이에요.
<laughs> 어. 네. 자유낙하, 뭐. 어, 어.
그러니까 궤도는 다 계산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초반에 그냥 정상적인 궤도로 쭉 날아가는 게 아니라 연료가 남아있을 때 궤도를 살짝 살짝 틀어줘 버린단 말이에요.
음.
그럼 그 다음부터는 이게 어디로 마지막 궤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음.
이걸 알기 어려워진다는 거죠.
네.
게다가 문제는 또 북한 입장에서 보면 그 초기 단계의 요격을 시도를 해야 되는데, 아, 저는 아무래도 북한이 미국 본토를 공격하는 아이씨비엠은 백두산에서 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왜?
이게 그냥 뭐 북한이 백두산이다 이런 얘기는 하는 게 아니라 백두산이 높이가 높지 않습니까?
음. 음.
이천팔백, 이천팔백팔십팔 미터인가요?
팔십팔? 그 에베레스트인가?
아니요. 에베레스트가 팔천팔백, 팔천팔백사십 몇 미터인데.
사천삼백삼십삼인가? <laughs>
네.
아무튼 백두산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지금까지 북한은 탄도미사일을 해수면 인근에서 발사했잖아요.
네.
그렇죠.
낮은 단계에서. 근데 이걸 개마고원에서 발사하게 되면 해발 이천 미터니까 그냥 상승 고도 이, 이 킬로미터를 공짜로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킬로미터를 비행기의 연료 엔진으로 가는 게 아니라 트럭으로 올라가는 거죠.
음. 음.
음.
예, 자동차 엔진으로 이, 이 킬로미터 올라가 놓고 이 킬로미터 올라간 상태에서 발사를 하면 훨씬 더 수월하지 않겠나. 더 멀리 나가지 않겠나.
어, 그럼 지금까지 그 있었던 북한의 여러 그 미사일 발사장이라고 흔히 했던 것들은 그냥 어차피 노출된 거고.
그래서 뭐 원산에 예, 뭐 깃대령이나 아니면 평양의 순안 비행장에서 발사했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 전부 다 낮은 평야지대, 음. 낮은 지대에서 발사한 거잖아요.
근데 어차피 북한은 미사일을 트럭에 싣고 다니면서 바로 쏘니까 개마고원까지 그냥 트럭 타고 올라가서 거기서 발사대 세워서 바로 그냥 빵.
그죠? 그리고 실제로 이제 국정원에서 내는 자료들이 있는 거 봐도 북한의 미사일 기지 같은 것들은 주로 자강도나 양강도 이런 상당히 높은 산악지대에 있을 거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잖아요.
음.
네.
아니, 저희들도 그렇게 추정할 수 있는데 그 실제로 육이오 전쟁 때를 보더라도 북한의 여러 군수기지들은 다 이제 그 개마고원 이런 산악지대에 존재하고 있었으니까 네.
음. 험한 산악지대라고 하더라고. 음.
거기에서 발사해버리면 또 문제는 뭐냐면 이지스함으로 북한의 미사일을 요격하겠다라고 하더라도 이지스함이 개마고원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
음.
동해에 이제 막 진치고 있겠죠.
음.
바깥에 바닷가에 있어야지.
음.
응.
예, 그래서 북한의 내륙 지역에, 그러니까 북한과 중국의 국경 인접 지역에서 거기에서 미사일을 발사해버리면 이거를 막기가 더 어려워지지 않나.
음. 음.
그러니까 초기 단계 방어가 힘들어지면 마지막 단계에서 방어를 해야 되는데 마지막 단계 방어는 불행히도 미국이 땅이 너무 넓다.
음.
미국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정말 넓습니다.
네.
네.
지도로만 봐도 넓더라고요.
지도로 봐도 넓고 제가 아, 샌프란시스코 공항 내릴 때도 깜짝 놀랐어요.
아니 아무데나 저기 무슨 뭐 사막 같은 데 이런 데 떨어뜨려봐야 소용이 없으니까 주,
네.
도시.
집중적으로는 이제 워싱턴, 뉴욕 이런 데 하겠죠.
응.
아니, 도심지도 미국은 정말 많습니다.
음.
네.
대도시가 많으니까 사실 뭐 시애틀에 떨어뜨릴지 엘에이에 떨어뜨릴지 뭐 샌프란시스코에 떨어뜨릴지.
그죠.
엘에이는 저기 한국인들이 많아서 안 할 것 같고.
아, 그런가요? <laughs> 그 틈새를 노려서 엘에이로 쏠 수 있어요.
<laughs> 네. 음.
<laughs>
어쨌든 방어 자체가 어렵다 이런 거잖아.
그래서 실제로 미국은 땅이 너무 넓고 주거지도 상당히 넓게 퍼져 있기 때문에 북한의 아이씨비엠 공격에 노출되는 건 당연한 거고 북한의 아이씨비엠 미사일의 정확도도 의미 없는 거예요.
음. 음.
이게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 콜로라도의 네바다 사막의 그랜드 캐년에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음.
대충 미국 안에만 떨어지면?
어디 떨어지더라도 미국은 상당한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상황이 이렇게 돼버리니까 미국 일종의 자업자득이기도 하죠. 옛날에 인디언을 죽여도 너무 많이 죽였어.
음.
그 땅을 다 따먹어버렸잖아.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따먹어버렸는데 이걸 지켜야 되니까 음.
음.
지키기 좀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이 아니냐.
그래서 대비를 한다고 하는데 이게 어, 허망한 일이다 이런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미국 내에서도 그런 이제 엠디가 말이 되냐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민주당의 더빈이라고 하는 상원의원이 이건 뭐 이제 이천십삼 년인데 네. 미사일 방어망에 지난 삼십 년 동안 천오백 달러를 쏟아부었지만 요격이 되냐, 성공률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을 주장을 했어요.
아니 그러면 이게 그 레이건 때 에스디아이 그 스타워즈 계획 이것도 사실 뻥이었고 엠디도 실제로는 뭐 되는 게 아닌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그렇죠.
그럼 미국은 뭐 미사일 날라오면 막을 수 없다는 거네.
미국이 아무리 본토방어를 한다 그래도 북한 입장에서 보면 좋아, 그러면 우리가 대기권 재진입하기 전에 터트릴게.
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주 공간에서 수소폭탄이 터지면 그게 강력한 이제 전자기파가 발생을 하고 그게 대기권의 이제 상황과 충돌하게 되면서 이엠피를 발생시키는 하잖아요.
이엠피. 음.
그래 이엠피 공격을 하겠다라고 해버리면 이거는 쏴도 의미 없는 거죠.
아니 제가 볼 때는 미국은 주 개념이 방어 개념이 아니에요. 침략 전쟁을 해왔던 나라이기 때문에 공격 무기인 거지 방어 무기는 내가 볼 때는 그본 그냥 저기 수익 모델이다
네. 네.
음.
이런 거죠.
그래서 이번에 북한이 괌에 네 발을 쐈는데 이걸 못 맞추면은 이 수익 모델 어, 파산합니다.
지금 미국 군수업체가 음.
리, 예, 리콜 사태가 이제 벌어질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정리를 좀 하죠. 그래서 미국이 실질적 현실적으로는 본토방위에 취약하고 그거를 전쟁의 방식으로 풀려고 하면 방법이 없네요. 막 방법이 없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몇 대 맞을 생각을 할 수 있죠.
땅이 넓으니까.
땅이 넓으니까. 그리고 또 부자들 사는 동네에 안 떨어질 거니까.
음.
저기 시카고의 빈민가에 이런 데 떨어지면 뭐 흑인 사는 슬럼가에 떨어지면 그래 뭐 안타깝다 해가지고 전시동원 체제를 내려가지고 전부 다 군인으로 그 분노에 타오르는 미국인들을 군인으로 징집해가지고 침략 부대로 보낼 수 있잖아요.
음. 음.
이런 가능성은 존재하죠.
미국 기득권 세력들은 그 정도까지 생각을 할 수 있다.
네.
옛날에 소련도 그랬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미국이 막 핵 개발을 했을 때 초창기에 소련에서 아, 미국이 핵을 우리한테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넓은 영토를 계속 유지해야 된다. 그래야 어디에 핵무기가 떨어지더라도 우리가 도망가서 살아남을 수 있는 곳이 있는 거다.
반격할 수 있다. 아, 그래요.
이런 영토를 계속 유지를 하자. 뭐 이런 얘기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자, 마무리 좀 합시다. 미국이 본토 공격에 대비하고 있는가? 대비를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것 같긴 하지만 현실성이 떨어진다. 왜 이렇게 정리를 할까?
대, 대비한다면서 돈을 많이 걷고 있지만 예, 현실성이 떨어지죠.
음. 네. 이렇게 해서 추석 특집 다섯 번째 주제를 마무리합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